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타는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저는요 이곳 가리산 어, 자연휴양림 쪽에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올라갈 산은요, 강원도의 제일 전망대라고 불리우는 굉장히 첫 번째 전망대죠. 최고의 뷰를 자랑하는 어, 가리산에 한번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 제가 가리산 어, 올라가는 등산 정보 형님들한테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형님 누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의 등산 코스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곳 가리산 자연휴양림에서 합수곡 기점을 지나서 무쇠말재를 지나서 가리산 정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쪽에 사고 지점이라고 있는데 산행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보면은 어, 하산 중에 우리 또 실족한 어, 그런 사고들이 좀. 자, 이제 등산 초입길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아직도 어, 여기 보시면 눈이 그 안 녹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등산 코스 같은 경우는 지금 눈이 다 녹았기 때문에 형님 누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근데 또 위에 올라가 보면 또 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런 초입길은 뭐 급경사가 뭐 있는 건 아니고 천천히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위에 올라가면서 어, 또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자, 형님 누님들 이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삽고개로 어, 가시려면 어, 이쪽으로 가셔야 되고, 어, 그리고 무쇠말재로 가시려면 어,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무쇠말재 쪽으로 해서 정상으로 가야 되니까 어, 이거 왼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형님 누님들. 형님 누님들 계곡을 어, 가로질러서 이렇게 산행길로 오니까요, 어, 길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예, 여러분들 아이젠을 지금 어, 착용을 한 상태고요. 아이젠을 착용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밑에까지는 조금 괜찮았는데 여기 위로 올라오면 올수록 길이 아직까지도 눈길이어 가지고 어, 아이젠을 필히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녹았다가 얼었다 해가지고 길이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어, 겨울산에 어, 가리산 하시는 분들은 꼭 아이젠 어, 필히 챙기시길 바랄게요. 형님 누님들 이제 길이 어, 지금 아이젠을 착용을 하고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어, 눈이 녹은 곳도 있지만 아직도 안 녹은 곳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아이젠을 착용을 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올라가 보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어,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완전히 진짜 날씨는 완전 봄 날씨야 지금. 야, 이제 어느덧 어, 봄이 오는 듯 합니다. 오늘 또 포근한 날씨, 어, 가리산 어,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형님 누님들한테 어, 올라가면서 멋지고 아름다운 뷰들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다. 우! 어, 여기 가리산 등산 코스가 어, 중간중간에 이제 눈이 없는 데가 있지만은 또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오르막길에 눈길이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아직 안 녹았기 때문에 중간에 눈이 없다고 아이젠 벗지 마시고 아이젠을 착용하시고 산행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형님 누님들. 야, 오, 역시 뭐 강원도는 강원도네요, 그죠? 어, 형님 누님들 이제 계속 지금 어, 오르막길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약간 어, 데크 계단길은 아니지만, 자, 이런 길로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오르막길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네, 오늘 말씀드렸듯이 날씨도 좋고 뭐 공기도 좋고 뭐, 야, 막 가슴이 힘들어서 뛰지만은 그냥 행복해서 어, 뛰는 것도 같습니다. 네. 야, 아유 좋아. 자, 형님 누님들 이제 계단 오르막길을 쭉 올라오시면 자, 이렇게 갈림길이 나옵니다. 자, 이제 왼쪽에는 뭐 강호레이더 기상 관측소로 가는 길이고요. 자, 이제 가리산 정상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한번 어, 가리봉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뭐 극과 극이죠. 말씀드린 대로. 자, 여기는 이렇게 얼었지만 또 여기는 길이 이렇게 녹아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어, 안전산행을 위해서 어, 이렇게 겨울 산행 하실 때는 아이젠을 말씀드린 대로 착용하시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어, 형님 누님들 이제, 어, 마지막 데크 계단길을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한 영 점 일 킬로미터 정도면은 뭐, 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어, 이게 데크 계단길이, 어, 오르막길로 쭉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길 한번 보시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마지막 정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입니다. <laughs> 어, 정상에 오니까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입이 얼었어요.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예전에는, 어, 이렇게 이제, 어, 이 국길, 어, 이렇게 계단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계단이 아니라 이제, 어, 저기 이제 바위를 밟고 이렇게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안전하게 데크길이 이렇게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전에는 조금 정상 올라가는데 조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계단길로 되어 있어서, 어, 좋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형님 누님들 드디어 가리산 천오십칠 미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야, 와. 네, 형님 누님들 드디어 가리산 정상 천오십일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laughs> 야, 형님 누님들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굉장히 봄 햇살인 것 같아서 너무 따뜻하게 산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올라오는 길에, 어, 오르막길이 굉장히 심한, 어, 그런 등산 코스가 있기 마련인데, 그래도 천천히 올라오다 보니까는 어느새 금세, 어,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어, 형님 누님들 겨울 산행하실 때는, 어, 아이젠피디 챙겨서 가리산 산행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우리 또 서울에서도 가깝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면 올 수 있으니까요. 어, 우리 형님 누님들 뭐 주말에 어느 산 가실까 고민하신 분들은요, 이곳 가리산으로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리산 천오십일 미터에서 제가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유후!
자, 오늘 도시락 잡곡밥에, 어, 파김치, 그 다음 멸치, 어, 이렇게 도시락 싸가지고 왔고요. 자, 그리고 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너에게 지구를 맡김. <laughs> 네. 자, 이 김이 지구를 생각하면 종이 용기로 또 담아있는 또 맡김, 너에게 지구를 맡김 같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육개장 타임. 네, 먹어볼게요. 음. <laughs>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육개장 타임. <laughs> 음. 와. 와. 자, 이제 형님 누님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은요, 어, 제가 이제 원점 회귀를 좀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어, 여기 이봉 삼봉에서 보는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봉 삼봉에 가서, 어, 보는 view를 제가 사진을 찍어서, 어, 우리 형님 누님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봉 삼봉 쪽으로, 어, 한 번씩 보고, 어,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다음 산에서 만나요. 이혜진이 근간의 발광모 사나이. 하나 둘 셋 넷. 발광모 얼룩머리 바다의 사나이. 셋 넷 검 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내 조국이 땅을 함께 지키며 셋 넷 불바다 헤쳐간다. 우리는 해병 팔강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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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우리는 멋쟁이 팔강모 사나이. 차렷! 병 구백육십이 기 김범준 선배님께 경례 필승! 바로!